언니, 머리 하루에 2번 감아도 되나요? <laughs> 도대체 누구는 하루에 2번 머리 감으면 안 된다고 하고 누구는 하루에 2번 감아도 된다고 하고 우리 탈린이 둘이니 카더라 통신에 많이 지쳤죠? 언니가 간단하게 정리해 줄게요. 안녕하세요, 탈모언니입니다. 머리를 자주 감으면 안 좋다고 하는 이유는 머리를 감을 때 사용하는 샴푸 때문인데요. 두피의 이물질과 노폐물을 효과적으로 제거하기 위해 함유된 여러 성분들 중에서 특히 세정력을 높이기 위해 사용되는 계면활성제로 인해서 두피를 보호해야 할 피지막까지 함께 걷어내지게 되면서 두피가 건조하기 때문에 샴푸를 자주 하면 안 좋다라고 하는 겁니다. 두피가 건강한 분들은 1일 1회 샴푸로 두피에 문제가 생길 확률이 적지만 하루 2번 샴푸가 필요하시거나 샴푸를 2번 할 수밖에 없는 두피 유형도 있어요. 어떤 상황이냐면 첫 번째, 이미 두피 유수분 밸런스가 깨져서 머리가 쉽게 떡이 지고 냄새가 나시는 분들. 두 번째, 땀이 많거나 운동 후 땀이 나서 머리를 감을 수밖에 없는 분들. 세 번째, 저녁에 머리를 감고 자지만 아침에 머리가 산발이어서 다시 머리를 감을 수밖에 없는 분들. 네 번째, 직업 특성상 자주 감을 수밖에 없음 등등의 이유로 내 두피 유형과 두피 증상을 고려하지 않고 세정력이 강한 샴푸를 사용하다가 두피가 건조해지고 유수분 밸런스가 깨지면서 두피 환경이 무너지게 되고 그로 인해 비듬, 유분, 가려움, 뾰루지 등 더 나아가서는 탈모를 유발하기 때문에 머리를 자주 감으면 좋지 않다라고 하는 겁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머리가 떡이 지고 땀이 많아서 일상생활에 불편함을 느낄 정도인데도 머리를 감지 않는다면 그것도 문제입니다. 특히 여름철 날씨가 더워지면 땀과 피지가 증가하고 습하고 떡지고 가렵고 그러잖아요. 그런데 머리를 감지 않는다? 그럼 세균이 좋아하는 피지, 각질들을 제공하면서 각종 세균이 모낭을 막고 염증을 유발하여 탈모를 가속화시킬 수 있어요. 이럴 수도 없고 저럴 수도 없고 정말 총체적 난국이죠. 자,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 두 가지만 기억하세요. 첫 번째, 두 가지 샴푸 세팅. 두 번째, 두피 증상에 따른 횟수 조절. 첫 번째로 두 가지 종류의 샴푸 세팅이란 먼저 샴푸를 알칼리 샴푸 하나 그리고 약산성 샴푸 두 종류의 샴푸를 먼저 준비해 두세요. 탈모니는 지성이지만 수분 부족형 지성 두피라 유분도 많고 건조하기도 하고 또 어떨 때 민감하기도 해요. 그럴 땐 분명 세정력도 필요하지만 너무 세정력이 좋은 알칼리 샴푸만 사용해준다면 샴푸 때문에 두피가 더 건조해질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럴 때는 아침에는 세정력이 강하지 않은 건성 샴푸, 약산성 샴푸를 이용해서 머리를 감고요. 저녁에는 세정력이 좀 있는 지성 샴푸, 즉 알칼리성 샴푸를 이용해서 머리를 감고 있어요. 우리 탈린이 도린이들 이해하기 쉽게 약산성은 건성 민감 두피용, 중성 샴푸는 중성 두피용, 알칼리 샴푸는 지성 두피용 이렇게 간단하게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알칼리 샴푸는 세정력이 강한 대신 두피가 건조해질 수 있고 산성, 약산성 샴푸는 덜 건조해지지만 세정력이 약할 수 있다. 이것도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 샴푸 횟수를 피지량에 맞게 조절해서 써라. 보통 사람들은 샴푸를 한 가지만 두고 쓰시는데 계절에 따라, 날씨에 따라, 컨디션에 따라, 그리고 여성분들은 호르몬 분비에 따라 두피는 시시각각 변하거든요. 특히 여름철 두피관리는 더 신경 써줘야 해요. 아까 제가 샴푸 2개 준비하라고 했던 이유가 그때그때 두피 증상에 맞게 사용하려고 2개를 세팅해 둔 거거든요. 제가 상황을 들어 예를 들어 드릴게요. 상황 첫 번째, 머리가 평소에 좀 오일리하다, 좀 떡이진다 싶으면 저녁에 샴푸할 때 지성 샴푸를 사용해서 하루에 한 번 감을 거예요. 상황 두 번째, 계절적으로 덥고 습한 여름이고 땀도 많고 평소보다 좀 더 오일리해졌다 싶으면 그럴 때는 낮에는 건성 샴푸, 저녁에는 지성 샴푸를 사용해서 두 번 감을 거예요. 상황 세 번째, 계절과 상관없이 하루 두 번 샴푸할 정도로 오일리하진 않아. 그래서 저녁에 한 번 감고 있는데 낮에 약속이 있어서 머리를 한 번 더 감아야 된다면 낮에는 건성 샴푸, 저녁에는 지성 샴푸 사용해서 머리를 감을 것 같아요. 상황 네 번째, 계절에 따라 컨디션에 따라 건조한 겨울철에는 지성 두피도 오일리한 증상이 조금 덜해질 수 있어요. 그럴 땐 저녁에 건성 샴푸로 하루에 한 번만 머리를 감기도 한답니다. 이렇게 지성 두피도 무조건 세정력이 좋은 알칼리 샴푸만 주구장창 써야 된다는 건 아니고요. 두피 증상과 상황에 맞게 요래조래 쓰시면 된답니다. 이해되셨나요? 끝까지 영상을 보신 우등생 탈린이 두린이를 위해서 조금 더 팁을 드리자면 제일 좋은 베스트는 잦은 샴푸 상관없다 이거예요. 대신 샴푸 후 보습만 잘해주면 돼요. 이렇게 생각해보세요.
주인님, 주인님, 시청자들 다 떨어져 나가겠네. 아니, 여기가 무슨 시사 채널이야 뭐야. 언니 좀 비켜봐요. 언니들 안녕. 나 두피 모공이. 나 누군지 알지? 그런데 구독과 좋아요는 다 누르고 보고 있는 거야들? 양심도 없어. 우리 언니가 샴푸를 왜 자주 하면 안 좋다라고 얘기하는 거냐면, 우리 세수 얼굴은 두 번씩 세 번씩 감아도 피부는 괜찮잖아. 그 이유가 뭐냐면 폼 클렌저로 피부 보호막을 다 걷어내도 화장품으로 다시 보호막을 씌워주니까 그나마 유지가 되는 거거든. 근데 언니 오빠들 머리는 감고 우리한테는 뭐 좀 발라주는 거 있어? 어? 두피를 보호해주는 보호막을 딱 걷어내놓고 아무것도 안 발라주니까 그게 반복되고 지속되니까 그게 문제가 되는 거냐. 그런데 거기다가 세상에 마상에 유해성분 가득한 샴푸를 팍팍 써놓고 <laughs> 자, 행운을 주지 않아. 아, 오늘 이 말하려고 한 게 아니지. 우리 주인님이 오늘 하고 싶었던 말이 뭐냐면 <clears throat> 첫 번째, 샴푸 본인이 가지고 있는 두피 타입에 맞게 계절에 따라 컨디션에 따라 샴푸 횟수를 조절해라. 두 번째, 샴푸 후 두피 영양 보습 제품도 꼭 발라줘라. 이게 very very 기본 중에 기본이다. Understand 했지 언니 오빠들? 그럼 나 믿고 간다잉.